오늘은 수원시에 지금 와 있는데요. 바로 어제 공천이 확정되신 후보님이 계셔서 또 인사를 드리러 <laughs> 왔습니다. 네, 자기소개 좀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수원 팔달구 국회의원 후보 방문규입니다. 어제 공천이 확정된 따끈따끈한 후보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원래 장관을 역임하셨잖아요.
네.
근데 갑자기 어떻게 정치인의 길로 들어오시게 됐나요?
그러게 말이죠.
네. <laughs>
<laughs> 저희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오죽하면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오죽하면 어떻게 보면 그 편한 길 마다하고 이렇게 험난한 길로 들어섰겠냐.
예. 네.
제가 이제 그 윤석열 정부 들어서 이제 입각이 돼서 22년 9월부터 총리실에 있는 국무조정실장, 국무조정실장은 내각을 장관을 하게 됐는데, 이게 이제 대통령은 바뀌었는데 정부는 바뀔 수가 없다. 왜냐하면 정부가 바뀐다는 거는 정부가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예. 그쵸. 예.
왜냐하면 국회 정치 구조가 300석 중에 180석이 야당으로 이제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정부가 낸 법안이 통과될 수가 없는 겁니다. 정부가 낸 법안이 통과가 되는 비율이 한 40여 프로, 문재인 정부 반 정도밖에 되질 않는 거죠. 그러니까 뭘 할래도 할 수가 있는 구조가 아니어서 이런 정치 구조 하에서 정부 안에서 장관직을 수행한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다. 그래서 이러한 정치 구조를 바꾸어서 새 정부는 계속돼야 되지 않았느냐. 대통령이 바뀌었는데 정부가 중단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정부가 일할 수 있는 정치 구조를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출마하게 됐습니다.
네. 네. 장관직을 수행하시면서 좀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으셨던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예, 네.
네. 네. 꼭 입성하셔서 정권에 도움을 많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굉장히 좀 스마트한 이미지이시거든요.
네. <laughs>
<laughs> 근데 공부만 하셨을 것 같은데 제가 잠깐 이제 좀 바깥에서 얘기를 나눴는데 다른
초등학교 축구를 계속 연속으로 우승시킨 분이시기도 해요. 그래서 매산초등학교 동창들은 저희 아버님 이름 방상묵 선생님을 또 뭐 초등학교 때는 뭐 축구가 가장 중요한 종목이었는데
어, 네. 또 이제 키가 굉장히 크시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분들께서 원래 농구 선수를 하고 싶어 했다 할 정도로 농구를 좋아했다고 또 하시기도 했습니다.
사실 농구 선수가 될 뻔했는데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네. 아, 네.
제 친구들은 농구 선수로 이제 성장을 해서 고등학교도 농구 선수.
네.
선수까지 된 친구, 국가대표가 되고 한 친구도 있었습니다만은, 저는 중간에서 운동을 그만두고 이제 학업으로 전직을 한 거죠.
네. 아, 네.
옛날로 말하면. 예.
키가 몇이냐고 지금 질문을 하시는데, 몇이시죠?
네, 그냥 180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한 181 언저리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181이시라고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러면은 지금 이제 경기도 수원시 병 지역구를 선택하신 이유가 이제 수원에서 계속 나고 자라셨기 때문에 이제 선택을 하신 건가요?
네, 말씀드린 대로 수원이 험지 중에 험지입니다.
네.
수원의 지역구가 5개가 있습니다.
그쵸.
5개 전패를 했습니다. 야당이 다 석권을 한 지역입니다.
네. 그쵸.
수원은 어느 지역이든 험지가 아닌 곳이 없죠. 여당 입장에서 보면.
네.
한 번이 아니고 두 번 연속으로 5대0 전패를 했기 때문에 장기간 동안 야당이 전석을 석권을 하고 있고, 시장, 또 시장님, 또 도지사님들도 다 야당 분들이 지금 수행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정말 완전히 철옹성 같은 그런 지역인데, 이 지역에 깃발을 좀 누군가 가서 들어야 되겠다.
네. 네. 네.
근데 적임자가 누구냐? 당신이 좀 경쟁력이 있으니까 가가지고 헌신을 좀 해달라, 이런 요청을 강하게 받았고, 또 제가 여기 수원에서 팔달 지역에서 태어났고, 또 자랐고 학교를 다 나왔기 때문에 다 여기 제 추억과 또 친구들 다 이런 걸 감안해서 수원 팔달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 험지 중에 험지 수원에서 이 방문규 후보님께서 이길 수 있는 필승 전략 있으신가요?
네, 제가 아무래도 공직 40년 기간 동안 다양한 분야에서 근무를 했습니다만, 노무현 정부 때부터 박근혜 정부, 또 문재인 정부, 윤석열 정부까지 대부분의 정부에서 쉼없이 이렇게 소위 말하는 발탁을 되어 왔습니다.
네. 스펙이 굉장히 화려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차관직을 두고 기획재정부 차관, 복지부 차관, 또 장관을 총리실의 국무조정실장, 모든 부처를 통관하는 국무조정실장, 그리고 산업부 장관, 장관직을 두 번씩 했고, 또 중간에 또 수출입은행장까지, 금융까지 해서 이런 경제와 산업, 금융, 또 예산, 복지, 이렇게 다양한 분야를 이렇게 전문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분야의 전문성을 살려서 수원 지역에 필요한 사업들을 나요.
네. 네. 어, 예. 장관직. 네. 섭렵을 하셨네요. 네. <laughs> 근데 이 스펙들 보면은 굉장히 믿음이 가요. 그리고 지금 뒤에 보시면은 후보님께서 내놓은 공약들이 또 있으시거든요. 네, 뭐 철도 지하화, 그리고 뭐 반도체 메가시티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본인의 공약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수원이 제가 이제 어릴 때 한 20여만 도시였는데 지금 뭐 제가 듣기로는 126만이다 이렇게 듣고 있습니다만 아주 거대한 도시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도시의 성장하는 과정에서 이전에는 어떤 도시였냐면 삼성전자의 본사가 있었죠. SK의 태생이 됐던 공장이 수원에 있었습니다. SK 창업주가 수원에서 창업을 한 곳이죠. 또 한일합섬의 대규모 매머드 공장이 있었습니다. 제조업에, 대한민국 제조업에 아주 중요한 곳이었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됐냐면 공장들이 다 떠나가고 삼성전자 본사만 남아있고 모든 지역이 아파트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아파트에 사시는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이 서울로 출퇴근을 해야 되는 베드타운이 됐습니다.
네. 아, 예.
그래서 20여 년 전만 해도 수원은 전국에서 가장 재정이 튼튼한 곳입니다. 공장들이 많으니까 거기서 법인세 같은 것들이 나와서 세금을 많이 내니까 그 튼튼한 그 재정력, 거기서 또 많은 그 일자리가 있으니까 일자리를 그 종업원들한테 급여를 제공하면 그 많은 그 종업원들이 가서 소비를 하는 수원의 남문시장, 그 영동시장, 뭐 이 남문을 중심으로 한 시장에다 소비를 하는 그런 상권이 경기도의 모든 상권을 다 흡수하는 그런 상권이었는데 공장이 다 떠나고 그렇게 나니까 아파트는 다 현대적으로 쾌적한 시설인데 일자리가 사실은 부족하고 일자리가 전부 다 화성, 용인, 다 지금은 평택까지 다 옆으로 다 흩어지고 삼성전자는 뭐 공장보다는 R&D 기능만 지금 수행을 하고 있어서 반도체, 수원 삼성전자 공장에서 반도체를 생산하지 않는다는 거를 혹시 시청자분들은 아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네. 예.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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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삼성전자는 반도체로 글로벌하게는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삼성전자 본사인 수원 공장은 반도체를 생산하지 않는다. 아이러니 아닐까요? 그래서 사실은 왜 그러냐? 수원에 땅이 없다.
네.
그러니까 아파트를 다 지으니까.
아,
삼성전자가 공장 설립 계획을 냈는데 공장을 신설을 허가해 주는 것보다 아파트를 더 증설하는 게 인구를 더 많이 확충하고 뭐 그런 전략으로 인구를 늘리기 위한 전략을 갖는데 사실은 도시가 인구만 늘어서 이 지속 가능한 도시 발전의 그런 모델은 사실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드는 도시, 그렇게 해서 주거와 일자리가 근접해서 거기 살고 있는 주민들이 좀 여유롭게 또 소득 수준이 높은 좋은 일자리가 많은 그런 도시, 그런 도시가 더 살고 싶은 도시 아닐까요?
네. 네.
수원의 삼성전자 본사 하나 있는데 R&D 센터의 연구원들은 또 다 서울에 사시고 이렇게 하니까 수원에 떨어지는 이러한 부가가치가 전혀 없는 그런 도시가 돼버렸습니다.
예. 음, 네.
그래서 사실은 이거를 다시 부활시키는 게 가장 1번 급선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반도체 메가시티라는 저의 공약은 이러한 흩어져 있는 공장들, 반도체 공장을 하나의 메가시티 개념으로 묶어서 모든 인허가 과정에서 도시마다 개별적으로 인허가를 하다 보니까 공장 신설이나 운영이나 모든 것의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예.
SK 반도체 공장을 용인에 짓겠다고 발표한 게 2019년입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2024년 5년이 지났는데 아직 착공도 못했습니다.
4년 되죠.
아직 지금 뭐 보상도 아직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또 보상에도 상당한 소요, 앞으로 얼마 기간이 될지 모릅니다. 지금도 삼성이 또 SK가 대규모 투자 620조의 투자 계획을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같은 시스템, 인허가 시스템으로는 그런 투자가 제대로 적기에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보고, 이러한 투자를 적기에 하려면 반도체 메가시티라는 그러한 새로운 개념의 정책을 통해서 반도체 공장을 위치한 모든 도시가 연합을 해서 인허가를 하나로 통합시키는 거죠. 공업용수 또는 전기 이런 것들이 관련되는 모든 지자체가 다 모여서 한 번에 인허가가 되면 다 그게 바로 실행이 될 수 있는 그런 반도체 인허가 연합체라고 할까요?
네.
반도체 특별위원회 같은 그런 행정연합을 만들어서 이러한 것들을 one roof 하에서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는 체계가 필요하다.
예.
그리고 수원은 그 기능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그러한 반도체 메가시티의 허브로서의 기능, 예를 들어서 R&D 센터, 인력의 공급 기능, 또 오픈 이노베이션을 수행할 기능, 컨벤션의 기능, 이러한 기능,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반도체 메가시티를 1번 공약으로 추진을 할 생각이고, 제가 발표한 공약 중에는 이제 그 경부선이 이제 수원 도심을 통과하고 있는데 경부선 철도를 지하로 묶고 상부를 개발하는 공약을 1호 공약으로 사실 발표를 했습니다.
네. 예.
그 상부를 개발을 왜 상부를 개발을 생각을 하게 됐냐면, 제가 이제 메가시티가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메가시티를 할 땅이 없지 않느냐. 그래서 사실은 상상력이 부족한 것이 하시지 땅이 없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부선을 지하로 묶고 상부를 개발하면 상부 지역에 많은 개발 부지가 생겨나기 때문에 그러한 부지를 활용해서 필요한 시설, 또 복지시설, 또는 또 이런 친수 시설, 또는 또 녹지시설, 녹지 공간, 이런 또 컨벤션 공간, 이런 다양한 시설을 입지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그 경부선 철도 지하가 아주 중요한 공약이 수원 발전을 위해서는 아주 중요한 공약이 될 수 있다.
네. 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저도 고양시에 예전에 시의원 출마한 적이 있어가지고 고양시도 비슷한 공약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철도 뭐 지하화하고 뭐 고속도로 지하화 이런 게 나오는데 사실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네.
그래서 항상 그런 질문을 많이 받으시죠. 네.
보통 뭐 이렇게 워낙 대형 공약이니까 이게 하세월 걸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그쵸. 네.
제가 공약을 발표했고 국민의힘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께서 정책 공약 4호로 채택을 했습니다. 국민의힘 공약으로.
네.
바로 이어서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께서도 철도 지하 공약을 채택했고, 수원의 많은 민주당 의원도 아, 그거 괜찮은 아이디어니까 그거 자기네들도 지원하겠다.
네. 네. 네.
여야가 다 지원하겠다고 이제 공약 아닌 공약을 지금 하게 된 겁니다.
아, 네.
그러면 뭐가 문제일까요? 그냥 집행하면 되는 겁니다.
<laughs> 네.
<laughs>
아, 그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수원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늘어나면서 특례시까지 됐는데 이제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들이 다른 지역으로 빠져나가면서 베드타운이 돼버렸다. 그래서 재정 자립도가 떨어져서 이제 그 부분을 먼저 우선 해야 된다. 이제 그런 공약을 내주신 거죠. 네.
네.
굉장히 기대가 되고 앞으로 수원이 어떻게 발전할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이 없어서 제가 이것저것 <laughs> 좀 더 보셨습니까?
네, 저도 설 연휴 기간 동안에 시청을 했습니다.
가족들과 보셨습니까?
아니, 저하고 친구하고 둘이 가서 봤습니다.
아, 네. 어떠셨어요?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뭐, 네, 나오는 영화인데.
네. 사실 뭐 저희 이승만 대통령이 우리 국부로서 대한민국 건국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셨고 독립운동 과정에서도 많은 기여를 하신 분인데, 그동안 또 재임 기간 중에 있었던 여러 가지 일로 해서 공은 가려지고 과만 너무 과대하게 이렇게 부각이 돼 와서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에 건국전쟁 다큐멘터리 영화를 통해서 이승만 대통령을 좀 균형 있게 조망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특히 두 가지 점, 대한민국 발전을 하는데 가장 핵심적인 사항이었던 게 일제가 끝나고 독립을 하고 우리가 농지개혁을 했는데, 북한도 농지개혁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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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남한도 농지개혁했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나? 북한은 소유권이 없습니다.
네.
다 100% 국가가 소유하니까. 남한은 농민들의 70% 이상, 73% 정도의 농민들이 소유권을 갖게 됐습니다. 없었다가 새롭게 갖게 됐습니다. 소유권을 가진 농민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내 땅을 잘 열심히 일궈서 더 많은 수확을 얻겠다 생각을 했겠죠. 가져간다는데 내가 뭘 일을 해.
이렇게 해서 남한과 북한이 시장 경제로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됐는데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이렇게 농지개혁을 완벽하게 초반기에 성공한 나라가 없습니다.
네. 네.
모든 국제기구가 대한민국의 농지개혁이야말로 성공 사례 일본으로 칭찬을 하고 있는 정책입니다. 그걸 누가 했냐? 이승만 대통령이 했습니다.
네.
거의 많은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시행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시장 경제를 만들었고 개인의 소유가 인정이 되고 하니까 미래 산업자본이 만들어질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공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두 번째, 6.25 전쟁이 끝나고 나서 휴전협정 과정에서 53년, 54년 이 기간 중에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을 체결을 하게 됩니다. 사실 그러한 개념을 생각지도 못했는데 미국의 이해는 전쟁 끝나고 휴전하고 한반도에서 철수하고 이제 한국에서 지긋지긋한 전쟁이 끝나고 한국에서는 이제 모든 것 너무나 많은 희생을 했기 때문에 다 이제 철수하고 가. 미국 국내 여론이 그랬고 다 그렇게 그걸 원하고 모든 국회의원들이 원해서 미국의 행정부도 그렇게 그걸 원했는데 이승만 대통령이 외교력을 발휘해서 그거를 한미 그 외교 관계, 북한, 중국, 소련 또 한미일 뭐 이러한 그 외교 관계를 만들 수 있는, 그렇지 않았으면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로 존재할 수 없었을 것이라는 것이 그러한 그 여러 평가입니다. 사실 한미 방위소요 조약이 채택되지 않은 채로 미군이 철수를 했다. 우리 스스로 그 당시에는 북한이 한국보다 GDP가 훨씬 높은 10배 이상 높은 그런 경제력을 갖고 있었고 모든 군사시설 또 전기도 다 북한에서 생산되는 걸 남한에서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볼 때, 그 당시의 상황에서 볼 때 이러한 두 가지의 외교와 경제 기반을 닦았다. 대한민국이 성장할 수 있는 기초를 닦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했다.
네.
그 점을 다시 한번 그 다큐멘터리 영화를 보고 너무 가슴 깊이 느꼈고 그 점은 참 여러분들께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네. 혹시 뭐 수원시 여기 병 지역구에 단체 관람 뭐 그런 <laughs> 계획은 없으세요? <laughs> 네.
네, 많은 분들이 뭐 시간을 내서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근데 아까 이승만 대통령이 그런 반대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해내셨잖아요.
네.
좀 다르지만 이 길, 정치인 길을 가는데 그 집안에서 반대는 혹시 없으셨나요?
네, 집안에서 물론 반대를 했죠.
<laughs> 네.
이렇게 더 어려움을 끼치냐 많은 반대를 했습니다만은 저에게 주어진 시대적인 소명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길을 걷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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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초만 가족에게 한마디. 네.
네, 여보 미안해.
<laughs> 네.
그러면 지금 꼭 승리를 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 300명 안에 들어간다. 내가 정말 국회의원이 된다면 300명 중에서 이것만은 내가 1등 할 수 있다 하는 거 있으신가요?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경제와 산업, 또 예산, 또 금융까지 했습니다.
네. 네.
수출입은행장을 했기 때문에 금융, 다양한 분야에서 했고, 더군다나 복지부 차관까지 해서 복지 정책까지 다양한 분야를 했기 때문에 국회 안에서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성을 가지고 활동을 할 수 있는 좀 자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돼서 그렇게 다양한 분야를 조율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이 주어진다면 좀 맡아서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예. 그건 1등이다. 네. <laughs> 네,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인간 방문규를 표현할 거예요. 인간 방문규를 5글자로.
제가 여태까지 공직생활 하면서
네.
그러니까 문제 해결사 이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문제 해결사.
저 친구한테 저 친구한테 맡기면 그냥 뭐 시끄럽지 않게 문제가 해결되더라.
네. 네. 네.
그리고 뭐 특히 어려운 상황이 됐을 때 잘 마무리를 하고 소위 말해서 설거지를 잘 해서 뒷마무리를 잘 했다.
네. 네.
그런 평을 들어서 그 다음에도 또 이렇게 중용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서 <laughs> 문제를 많이 주십시오.
네. 네.
예, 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문제를 많이 가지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순발력 질문 원래 이거 하려고 했는데 하나만 더 드릴게요. 방문규 삼행시. 문.
규가 어렵긴 한데 문제를 해결하는데
네. 규.
규제예요.
<laughs> 규제요? 기제를 이렇게. <laughs> 네. 네. 오늘 이 방문규 후보님 만나봤는데요. 장관 출신이고 하셔가지고 굉장히 딱딱하실 것 같고 좀 차가워 보였는데 말씀을 나눠보니까 굉장히 인간적인 면도 많으시고 또 여기 옆에 사무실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와서 막 응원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주민분들께서도 많이 찾아봐 주셔가지고 문제 해결사니까 이 어떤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도록 많이 좀 가지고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주민 여러분들께 한마디 해주십시오.
네, 수원 팔달구 주민 여러분, 방문규 후보입니다. 여러분에게 다가가고 싶습니다. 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앞으로 팔달이 완전히 새로운 팔달, 천지개벽하는 팔달로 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몇 명이나 보셨어요?
잠시만요.
<laughs>